사실 얼마 전 난 블루 레오파드를 만들려고 박사랑 의논했지. 하지만 이렇게 된 걸 뭐 어쩌겠어. 내가 희생을. 참, 그리고 대장 플러스 회장 앞으로 코요테 너다. 릴리 코요테. 너. 아, 하지만 좀, 야, 지금 너밖에 답이 없어. 그럼 내가 희생했어. 그럼 간다. 자, 코요테. 일단 동물들이 없어질 때까지 나오죠. 네. 네, 알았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어? 그럼 간다. 야! 사장님! 전부 따라와! 오늘은 내가 이 동물원에서 제일 행복한 놈이다! 야! 야! 싹 다 따라와! 야! 전부 다 따라와! 와, 야! 싹 다 따라와! 전부 다 따라와!
야! 싹 다 따라와! 이놈들아! 우와! 살았어! 싹 다 따라와! 자, 전부 다 따라와! 늪으로 다 따라와! 야! 야! 우와!
아까 쑥대밭이었는데? 동물들 없어. 가자. 좋았어. 어? 뭐지? 동물들이 싹 다 빠져 죽었네. 늪에 빠지고 동동 떠가지고 죽었군. 이게 뭐야? 저기 쪽지가 있어. 가보자. 뭐야? 내가 희생했어. 대장 스콧. 가자. 야, 가지고. 우린 지금 여기에 있으면 안 돼. 네. 안전한 장소로 가야 돼. 네.